카메라만 켜면 잠잠해질래?
오! <laughs>
막 꿀렁꿀렁꿀렁 했잖아, 라디야. 보여줘, 너의 존재감을. 이러다 카메라 끄면 또 움직일 때.
그래도 한번 움직이는 거 보여줬잖아. 신기하다. 배뭉침 있을 때 내가 손 올리면 배뭉침 풀리는 거.
맞아. 내가 만지면 안, 안 풀림. 오늘은 이십사 주 이 일차 라디를 보러 갑니다. 그 뭐지?
이게 되게 귀엽다 이거.
<laughs> 이거 뾰루지가 아닌데 뭔가 여기 핏줄 터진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며칠 전부터.
귀엽죠? <laughs> 저거 때문에 되게 귀여워.
<laughs> 시끄러. 안 귀여워. 그리고 강아지 키우고 있어서 독소플라즈마?
응, 맞아요. 독소플라즈마.
뭐 그거 이제 그것도 검사, 피검사로 같이 했어요. 그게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를 통해서 감염되는 건데.
아니, 강아지랑 고양이를 통해서 감염되는 게 아니라 그 산책을 하면서 거기서 기생충들 때문에 독소플라즈마가 있는데 거기서 감염될 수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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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왜 산책하고 들어와서 손발을 씻기는 건 아무래도 남편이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제가 한 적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는 뭐 감염은 안 됐을 것 같은데.
이게 원래 내가 그냥 나서 내가 하는 거지만 괜히 그 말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진 않았어.
<laughs> 그래서 오빠 한 번 더 뭐 한다 그러지?
못, 못을 박아봐야 어.
못을 박으시네요 이랬어. 그래서 오늘은 무탄을 갈 겁니다. 저는 전에 갔던 적이 있는데 제가 고민을 했거든요. 파스타를 먹을지 딤섬을 먹을지 가지튀김을 먹을지 고, 고민을 하다가 지금 가장 먹고 싶은 거는 가지튀김인 것 같아서 원래 저 웨이팅 안 하는데 오늘은 웨이팅을 해서라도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희는 요렇게 주문했어요. 드셔보세요. 어때요? 맥주 먹고 싶죠?
아니요.
그래요?
난 땅콩 맥주 안 먹어요. 난 그런 신선한 안주로 맥주 먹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냥 이건 막 계속 달라 그래서 더 먹었어요.
음.
맛있죠? 맛있게 먹어보자.
이게 뭐 겉에 짭조름한 뭐야 이거?
새우. 요거는 가지튀김이랑 라즈지랑 가지튀김이고요. 요거는 유린기입니다. 멘보샤도 이따 나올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네, 가지부터.
네.
가지.
고추밭이에요, 고추밭. 어? 뼈 순살 아니네.
어, 이건 뼈인가 봐.
아.
여보, 가지 겁나 뜨거워요. 음.
고추 맵네?
고추 매워.
아, 나.
왜 고추를 그렇게 씹어먹나 했어. 이거 마라야, 마라. 고추 하나 먹고 눈물 고였다. 이 고추도 매워. 이건 유린기. 뼈. 이거 고추 드시지 마세요. 엄청 매워요. 난 약간 양념에 볶은 가지 튀김을 먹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그냥 튀겨있는 거예요.
음.
네, 여기 놔주세요.
감사합니다.
유린기 맛있어. 괜찮아 좀?
아니?
진짜 바삭바삭하다. 멘보샤. 이게 트러플 마요고 이게 아마 무슨 마요더라?
그거 아니야? 타르타르. 타르타르 소스가 맞긴 해. 양파 썰어가지고 그러니까. 뜨거워. 에헤이.
이것도 먹어야지.
우리가 먹던 멘보샤랑은 다르네요.
다르지. 와,
엄청 짜지?
맥주 안주다.
응. 이거는 양고기 맛도 나.
음. 뭐가 제일 맛있어?
음.
유린기?
음.
저희 집에 오자마자 진짜 비가 이렇게 쏟아져요. 딱 집 문 들어오는데 천둥번개 왕 치더니 라디가 날씨 요정이 틀림이 없어, 맞지?
나는 비가 오는 날 비를 피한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태어나서.
<laughs> 여보는 여보가 나가면 비가 오잖아요.
비가 많이 오다가도 멈추잖아?
어.
많이 오다가 멈췄을 때 난 어디 안에 들어갔어.
<laughs>
그러니까 비를 다 맞고 들어갔는데 비가 멈추는 거지.
아. <laughs> 근데 라디 진짜 생기고 나서 저희 비 맞은 적이 별로 없어요.
신기하다.
음. 이게 날씨 요정이 진짜 존재한다니까. 라디 사랑해. 이제 타르트 사온 거 먹으면서 체인지 데이즈 볼 겁니다.
손발 씻었어, 안 씻었어?
씻었지요. 비켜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나씩 반으로 잘라주세요.
옥수수를 잘 자를 자신이 없어.
보여드릴게요. 옥수수. 다른 것도 다 잘라주세요.
야, 이게 오리지널이구나.
네.
편하게는 했는데? 그런가? 아니었는데.
우와, 예뻐.
너무 얘기가 산으로 가더라고. 그래서 그냥 도열이한테 나 말 더 이상 못하겠어. 이렇게 그냥 얘기하고.
<laughs> 이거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laughs>
<laughs> 몽블랑만 잘라주면 돼요.
이거 잘 잘라야 돼.
어, 이거, 이거 맛있겠다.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사람이었는데 오늘 차분한 사람이랑 대화를 하니까 저도 되게
되게 열심히 자르네요, 여보.
단면이 아까 전에 이거를 저희가 사는데요.
차분해졌나 봐요. 그래서 좀 더 정리가 됐다고 해야 되나?
네.
되게 예뻤어요.
혼란스럽지만 아, 좀 더
그랬어요?
와, 이거는 진짜 잘 잘라야 돼.
커플 새로 고친 체인지 데이즈 투. 안녕하세요, 엠씨 군단입니다.
반 다시 올릴 거지, 너.
둘이 그것도 일 박 이 일을 함께하게 됐습니다.
<laughs>
지유 씨랑 정우 씨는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넣어야 안 넘어집니다.
노영 씨와 희연 씨도 일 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일
<laughs> Come on.
<laughs> 나 손 씻을래.
<laughs> 이렇게 다르다.
묘하잖아, 뭔가. 어. 함께하는 순간을 묘하다고 표현하면서 보는 저희들마저 설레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맛있어?
음.
계란 맛이 많이 나는 에그타르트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막 제주 며칠 여행, 여기 여행할 때 약간 심란하기도 했는데 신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
타르트지도 바삭하고.
아, 여기는 계란 맛이 되게 강하다.
음.
왜냐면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음.
계란이 어쩔 수 없이 계란의 비린 향이 나잖아요.
음.
이게 조금 있어요, 그게. 그만큼 계란 맛이 진하다는 맛 장점이 있다는 거겠죠, 당연히.
음. 근데 이거는
와, 차 진짜 맛있다.
구매하고 당일에 먹어야겠다. 왜냐면 내가 그 말을 해서 타르트지가 매력적인데 이게 눅눅해지면은 매력이 확 사라질 것 같아.
음. 음.
뭔가 남 밑에서 일할 때는 좀 눈치가 보이고 막 그랬는데 이게 안 돼도 내 책임.
어?
왜?
음, 난 그렇구나.
진짜 힘든데도
푸딩 같다.
배부르니까 다른 거 먹어.
음.
저런 모습에 뭔가 도영 씨가 매력을 더 느끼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옥수수.
도영 씨하고 목표하는 점이 좀 비...
당연히 옥수수 있는 부분 자기가 가져가네요.
나는 오늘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될 것 같아.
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 난 옥수수 들어간 빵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제일 맛이 그나마 연할 것 같아서 이거 먼저 먹는 게.
나 불러줘서 고마워.
그나마 내가 먹은 옥수수 빵 중에 맛있었던 거는
음.
오빠는 언제 사랑을 결혼하고 싶어?
삼송.
음.
굉장히 맛있어.
아니, 나는 나한테는 사실 결혼이라는 단어는 사랑이라는 단어랑
이것도 좀 짭짤하구나.
음, 난 짭짤한 빵을 별로 안 좋아해.
약간 교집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아, 아 맞다. 맞다. 오빠가 그거 얘기했잖아.
위에는 달달한데 짭짤한 크림치즈.
사랑이란 말 잘 안 한다고.
한번 먹을래요?
그냥 버릇처럼
이거요.
난 그 사랑이라는 감정 내가 너무 차올라서 내가 좋지 좋아해란 말로는 그 앞에 어떤 미사고를 붙여도 표현이 안 될 때 그냥
음.
맞아, 맞아,
얘기를 하고 싶어.
난 그렇진 않아.
맞아.
음.
나 그거 진짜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첫날.
난 좋아해 감정 중에서도 좋아해가 저기고 저거고 사랑해는 내가 그 말을 책임질 수
음.
구나.
있을 때.
음.
응.
그렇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너무나도 많이 받고 어, 좀 용기를 얻은 것 같아.
응?
밤크림.
저도 뭐 그런 얘기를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방크림?
음.
어쨌든 간에 지윤은 다르잖아요.
뭐이 고소한 냄새 뭐지 얘는?
희연이랑 정말 이렇게 많은
어? 이거는
음.
사람이 있다.
맛있다.
그래서 효성보다 훨씬
하르치즈가 맛있네.
음.
성장했어요.
힘들었어?
손에 뭐 묻었어?
왜?
아니?
그치? 근데 도영 오빠는 오히려 제 마음을 더 끌어내고 공감해주고 이런 게 편해.
확실해? 아, 묻었잖아. 묻었잖아.
이렇게 만들어주는 사람인지 아닌지.
이거 생크림이야?
음.
음.
위에는
아, 묘에 지금 묘에 넣어 듣는 거야?
복귀 중임?
내가 계속 메리의 꽂혔나?
왜 그거? 그래서 이게 말하면 지금 살고 있다 헤어진다 싶잖아. 먹어볼게요.
피칸, 어, 피칸 타르트. 제가 좋아하는 무스예요. 그
생각나고.
어, 피칸 맛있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에요, 피칸이.
아니, 피칸, 피칸이 피칸만 먹어봐. 피칸도 좋은 거.
피칸에도 또 caramelizing을 해가지고.
자기에 대한 확신이 가득 차고 인생 계획이 딱딱 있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통해서.
도영 씨는 그런
그럼 이 공간이 호감으로 편하게 느끼는 점이 있구나 이거를 확실히 알 것 같아.
음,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도영이랑 다른 사람의 성향과 만나면 어떤 느낌이
이거 뭐야? 피칸 갈아서 반죽한 거야?
피칸 갈진 않았어.
되게 편.
피칸이 제일 맛있어요.
음.
<laughs> 아니, 피칸만 맛있다고.
견과류만?
진짜 슬픈.
나는 에그, 에그타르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는 다시 만났을 때도
음, 맛,
왜냐면 그게 파스티가 제일 맛있는데 제일 바삭하고 맛있어.
이게 진짜 내 자가 선택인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
음.
무서워. 오늘이 오고야 말았어.
약간 휘낭시에.
아니, 우리 이제 숙소 들어가야 되잖아.
기현이 표정이 궁금하긴 하다.
음,
어땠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물어볼까?
너도 약간 이 당시에.
아니, 근데 뭐, 그러니까 나는 내가 지금 결심한 게 그냥 원래 같으면 우영이 기분이
그래.
먹어볼래?
그냥 좋아 보였잖아?
응?
그러면 내 성격상 그냥 나도 그냥 좋게 좋게 해야지 이랬을 것 같거든? 근데 그냥 내 기분대로 할
이거는 오란다 휘낭시.
마?
와,
원래 보통이 않겠지.
어, 없을 것 같아, 나는.
어란다. 어란다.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건 맛있어.
맛있는데, 음,
이게 맛있는데 이거는 씹었을 때 바삭한 그게 좀 강해.
음, 음.
좀 있지.
맛있게 드세요.
이거 올려 먹는 거래.
그래서 수고를 먹는 음,
비벼 먹는 게 아니라 먹을 때마다 쑥 올려놓게.
이거 떠서 드시면 돼요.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건 뭐야? 찌개모노야.
대파 깻잎 김가루.
음.
괜찮으세요?
진짜 맛있어.
음.
이것도 드세요.
음. 이거 우니야. 이거 우니 못 먹는 거 아니야?
난 그건 안 먹어.
음. 아, 음.
이게 장어 한 마리 반. 이게 한 마리.
음. 죽을 뻔.
음.
이거 뭐야, 가면?
참치 다진 거.
아, 그래? 이번 여기 와봤어?
음. 근데 이런 집 많아서 딴 데 가봤지?
음.
괜찮지?
어, 먹을만해?
응. 맛있어. 음. 먹다가 녹차물도 같이 먹어.
말아서 먹으라고, 여기다가?
응, 여기다가 밥을 덜어서 이걸 구워서.
음. 나 이거 아까 어떻게 먹은지 알아? 이렇게 마셔.
근데 그 방법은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그래?
나랑 아빠는 별로 안 좋아했어.
저는 그냥 넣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저는 괜찮아요.
음. 맛있어? 음.
신기한 맛이야.
왜 좀 오묘하지?
고소해.
음.
음.
약간 국밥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더라. 저희는 이제 그 카페 전시회를 다녀왔고, 도련님이 이제 가셨고, 저는 쿠키를 테스트할 겁니다.
내가 만드는 음료는 시중에 나가면 이거 한 이, 삼만 원짜리 음료.
<laughs> 남편은 지금 생과일 복숭아를 이용해서 복숭아 에이드를 만들 거라고 합니다. 그동안 저는 쿠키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거는 남편이 만들어준 생과일 복숭아 에이드입니다.
대용량.
잘 먹을게, 뭐야.
네.
오늘은 과연 맛있을지.
맛있어라. 맛있을 수밖에 없다.
와, 근데 색깔 되게 예쁘다. 보여드리고 싶다. 예쁘죠?
맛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잘 안 섞이네. 여보, 잘, 그 음료수 먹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 <laughs>
음!
복숭아 들어와?
음! 먹어봐, 먹어봐.
우와, 복숭아 예쁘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삼만 원이에요.
<laughs> 한번 먹어봐.
음!
맛있지?
자극적이진 않지만 맛있는 복숭아예요. 복숭아 향이 확 나네.
음. 완전 확 난다.
응.
저번에 아침에 이거를 해줬는데 맛 더럽게 없고 복숭아 하나도 안 올라가지고
맛, 맛 바로 말 그렇게 안 해.
안 올라가지고 오빠가 엄청 기죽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다시 해보겠다 그랬는데 성공했네. 고마워.
제가 주문한 아, 무가 덩어리로 여러 개 들어있어. 기대되는데 그러면? 저는 먼저 선생님 소주는 불러드릴까요? 아무거나 이거를 주십시오.
후식입니다. 랜디스 먹고 싶다고 했는데 남편이 안 사오네요.
있어요. 있는데 그거 먹기 싫다는 거예요.
갓 구운 거 먹고 싶어요.
자기가 나한테 저렇게 난동치를 놔두는 거 가르쳐줬으면서.
후식입니다. 오빠는 저거. 맛있어? 그거?
응.
음. 욕심쟁이에요?
코코 우유 아이스크림. <laughs>
<laughs> 맞네.
코코 우유 아이스크림.
방금 촬영하고 온 사람 맞습니다. 이상하게 국밥 먹고 오면은 달달한 거 땡기지 않아요?
네, 그만 찍을래요? 한숨 시키고 하잖아.
오,
랜디스 먹고 기분이 좋아질 것인가?
안 좋아져. 갓 구운 거 아니잖아. 눅눅해.
나 하리보 뭐가 있어. 하리보 먹잖아?
응.
그래서 꾹 끓여. <laughs>
맞아.
잘 먹네.
전에 배고팠을 때보다도 더 넉넉해진 것 같아.
너무 오래 놔뒀었어.
가서 일해.
<laughs>
왜?
귀여워.
먹을래? 배가 너무 불러.
좀 쉬어.
이게 태산인데 어떻게 쉬어. 왜?
그냥 먹어.
햇빛 있는 데서 저러고 자고 있어요. 귀여워 죽겠어. 강아지들은 햇빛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따 산책하자러 와. <laughs> 오늘은 초음파 다이어리를 쓸 겁니다. 초음파 다이어리를 쓸 겁니다. 오늘은 이십사 주. 배가 많이 나왔어요. 이십사 주. 내일 또 이제 이십오 주 거 찍어야 되는데. 여보가 보기에도 나 배 많이 나왔어?
네, 이젠 좀 많이 나왔어요. 이제는 누가 봐도 임산부 같아.
맞아. 좀 펑퍼짐한 옷을 입으면 원래 티가 안 났는데 이젠 좀 티가 나죠.
음.
네, 이십사 주에 대해서 뭐 얘기할 거 없어요?
저요?
네. 저의 증상이나 저의 변화나.
체덧.
아, 네, 너무 심해요.
체덧이 근데 지금 좀 많이 괜찮았지. 체덧
한창 이십이 주 때인가 삼 주 때가 제일 심했던 것 같은데.
맞아. 이십일 일차 딱 그 이십이 주 일 일차인가 그 딱 되자마자 딱 체덧이 팍 와가지고 한 삼 일, 사 일 동안 진짜 거의 아무것도 못 먹다시피.
예. 어. 거의 아무것도 못 먹었어. 그러다가 이제 아, 이렇게 살다가는 링게를 맞겠구나 싶어가지고 힘들더라도 좀 먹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한 며칠 전에 이제 좀 다시 많이 먹기 시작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음.
근데 옛날에 비해서 양이 진짜 많이 줄었어요. 초반에 준 건 준 것도 아니야, 맞지?
네.
그리고 엄마는 십이 주 아! 역아를 탈출했습니다. 근데 저희 원장님 진짜 진짜 묻어나신 게요. 저번에 분명히 초음파 봤을 때 역아라 그랬는데 그땐 뭐 물론 다 거의 다 역아라고는 하지만 지금까지도 역아인데 이십구 주부터 보통 자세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걱정이 될 수밖에 없잖아, 역아라고 하면은.
어.
근데 <laughs> 역아를 탈출을 했는데 한마디 언급을 해주지 않으셨어. 이 글, 그림 보고 알았어요. 이 그림 보고 간호사님한테 여쭤봤어요. 어, 역아 탈출한 건가요? 이러고서는. 그랬더니 어, 자세 잘, 제대로 잡으신 거예요. 이랬어요. 어, 근데 저 맘, 그거 뭐지? 맘 그런 어플, 애기 주수마다 막 알림 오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는 이때 주수부터 이 주에 한 번씩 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 어플이 좀 틀린 것도 있나 봐요. 사 주에 한 번 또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나 라디 자주 보고 싶은데 맞지?
음.
입체 초음파도 두 번 정도 더 하고, 더 하고 싶은데.
이거는 뭐지?
옷.
이름이 뭐지?
배냇저고리.
아, 베네토. 나도 오신 건 나도 알거든. 라디 이름 적힌 건 이게 처음이었거든.
맞아. 근데 요즘은 진짜 여보야 매일매일 쉼없이 뭔가를 우리가 하는 것 같아. 제 생각보다 우리 바쁘게 지내는 것 같지 않아요?
네,
하루도 그냥 쉬는 날이 없었어.
맞아.
왜 웃어요? 기분 나빠요. 인정 못해요? 못하냐고요.
인정해요.
그렇잖아. 맨날 뭐 어디 강릉 출장 가고 막 길거리 카페 가고 뭐 여보 촬영하고 내일 하고 이러느라고 계속 나도 약과 만들고 이래가지고 난 쉬는 날이 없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왜 그렇게 반응을 보이냐니깐요.
요새 계속 바빴지. 없었어. 그냥 지금 내가 이거에 집중하고 있어서 이거 때문에 웃었다. 여기서 왜 안 웃기겠냐고 내가.
오늘의 마무리입니다.
도련님,
어.
가서 드셔요.
어.
응?
여보는 라디 촬영 중 하는 거 아니야?
여보, 나 지금 라디 태동 찍는 중.
움직이 오늘?
응, 찍긴 찍었어.